궁 있다. 아, 오케이. <laughs> 평타 쪽! 그렇지. 아, 못 먹었어. 우후! 우후! <laughs> 자, 여러분, 지금 외국인들이랑 잡히면서 사람들이 제일 억울해하는 게 그거잖아요. 우리 팀 외국인이 자꾸 던져서 우리가 진다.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여러분, 탱커 절대 하지 마세요, 진짜. 그게 억울하면 탱커 하지 말고 딜러 해가지고 확실하게 진짜 오 대 일 한다는 생각으로 해야 돼요. 제일 억울한 상황이 나는 탱커인데 우리 팀이 못해가지고 지켜만 봐야 되는 상황. 그 상황이 제일 열받거든요? 그러니까 차라리 우리 팀에 탱커가 없어도 탱커 하지 마세요. 딜러만 하세요. 진짜 이거 팩트예요. 레알 팩트예요. 레알 팩트. 그리고 그런 경기는 저도 재밌어요. 캐릭터 케이디에이 올린다는 생각으로 하면 되니까 간편하게. 나이스. 일단 우라노스 나왔고, 나이스. 일단 삼 픽이 탱커 유저고, 최소 원딜. 일단 무조건 최소 원딜. 일단은 어... 자, 캐릭터들 중에 오 대 일이 가능한 캐릭터들이 몇 있죠? 난 뭐랄까? 절대로 정말 중요한 게 우리 팀이 전부 다 외국인이라면은 탱커 절대 하지 마시고 그냥 겁나 센 거 하시면 돼요. 대신 혼자 클 수 있는 거 하셔야 돼요. 막 원딜 고르면은 솔직히 원딜은 솔라인 먹고 크기 힘들잖아요. 원딜보다는 솔직히 말하면은 어... 뭐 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원딜 해도 되죠. 우라노스 쫓아다니면 되니까. 근데 그런 경우 말고는 어... 고센이라던가, 뭐 고센은 밴이니까. 와, 일 픽. 와, 오 픽이 그로 올리자마자 바, 마음 바뀔까봐 바로 그냥 올려버리네 위로. 자, 뭐 할까 이것 봐. 아, 카구라 할까? 아, 헤커트도 괜찮지 지금. 잠깐만. 야, 오 픽이 우리 팀 오, 아, 그림자 뺏겼다. 저, 오 픽, 우리 오 픽 뭐냐? 오 픽 원딜인가? 원딜 아니면 내가 헤커트 하고. 오 픽 빨리. 야, 내가 헤커트 할게. 아씨 빨리. 아, 이거 뭐하냐. 오케이, 캐리하네. 가자. 아, 다 죽인다 오늘. 으, 으스. 아니면은 그냥 진짜 베인 꽉 주고 그냥 운영할까? 아, 근데 우리 오픽이 원딜 유저가 아닌 것 같은데. 와, 저쪽 조합 개 미쳤어. 이거 진짜 이번 판 이기면은 그냥 진짜 완전 실력차 아니에요 이번 판은? 밴이 돼도 이상하지 않은 녀석들만 다 모아놨네. <laughs> 원래 골고루 나눠 가져야 되는데 우리 팀 한 명도 없어. 하지만 그런 변수 창출하는 거에 헤커트만한 녀석이 없어가지고 죽음의 무도회보다는 일단 현상금 사냥꾼이 될까? 이게 헤커트가 제가 알았는데요, 선진입을 하면 안 돼요. 원딜 같은 거 그냥 진짜 원딜 혼자 있을 때는 선진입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그냥 살짝 좀 반템포 느리게 들어가가지고 원딜 끊어버리면 돼요. 왜냐면은 전투 시작 전에는 탱커는 원딜을 보지만 전투가 시작되면은 탱커는 멀리 볼 수밖에 없어요. 원딜을 놓칠 경우가 있다고요. 그때 조져버리는 거죠. 아, 근데 이거 지금 전설 사령랭인데 적팀도 전설 사령이면 할만한데. 일단 발리어, 발리어는 나한테 뒤졌고 오늘 내가 진짜 겁나 패줄게 너. 나는 숨만, 숨만 조심하면 돼. 프랭코랑. 오케이.
가봅시다. 구로 우라노스. 아, 근데 나는 솔라인 서야 되는데? 내 mid 갈게. 뭐 하는데 여기서? 돌릴 거야 한번? 영어로 겁나 얘기하는 건가? 아씨, 저 뭐야. Nice! 오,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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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곰탕 처먹어방! <laughs> 아, 나 너무 맞았다. 씨. 아, 이거 이거 안 되는데 이러면. 너무 맞았는데? 응, 내 거야? 하나 먹어. 그래, buff는 하나 먹는 게 낫지. 오케이, 야, 나, 야, 내가, 내가 그냥 top 혼자 갈게. 어? 잡았다. 석화 평타 꼬리곰탕 처먹어. 오케이. 아깝다, 씨. 아, 야, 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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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그냥 빼, 그냥 빼. 나 top 갈게. 나 혼자 클게, 그냥. 자, 그게 나을 것 같아. 아, top은 누구야, 대체? 야, 쟤네도 왜 top을 아무도 안 와? 나 그냥 혼자 크라고? 그거 개이득이지. Nice. 일단 순이랑 같은 라인 아니야. 개꿀이야. Top을 아무도 안 와. 진짜 아무도 안 와. 무시하는 건가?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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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허, 어, 니네 다 먹어. 다 니네 거. <laughs> 아씨, 놀래라. 아, 이거 프랭코, 프랭코 그랜저면은 나 못, 나 못 들어가는데, 이거? 아니, 내가 이걸 못 들어가, 지금. 안 걸려. 아, 적당히 해라. 신발 이거 신속 가야지. 침묵잼! 봤지? 봤지? 힘든 거. 나 힘들어, 얘들아. 힘들다고. 뭘 공격을 해. 나 stack도 없는데, 지금. 궁 있다. 아, 오케이. <laughs> 평타 쪽! 그렇지. 아, 못 먹었어. 우후! 우후! 어, 프랭코. 야, 야, 후프라 왔어, 후프라. 어, 잘 죽어. 아, 저거 땄어야 되는데. 아, 씨. 괜찮아. 내가 클게, 내가 클게. 클게, 내가 클게. 어차피 니네 한국이, 아, 한국이 아니잖아. 욕해봐, 임마. 어? 들리지도 않아. 뭐라 하는지도 몰라. 외국인 좋아요. 아, 근데 방금 꼬리곰탕 안 들어간 게 너무 컸다. 내 이번 바로 운영해야지. 신속이 신발까지 갔으니까 이건 뭐 무조건 운영해야겠다는 거지 뭐. mana가 딸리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 근데 강림 될 걸 그랬나? 안 되잖아. 오케이, 야, 야, 야. 어, 저거 뭐야? 혼자 뭐 하는데? 응? 석화 있어? 쫙! 평타! 쫙쫙쫙쫙! 오케이! <laughs> 끝나자마자, 끝나자마자 침묵잼 쫙! 평타! 평타! Nice! 봤지? 각 잡혔어. 이거지. 이거지. 야, 너한테 지겠냐, 임마? 어? 야, 이 자식아. 야, 내가 지금 더블 kill을 먹고 왔는데, 어? 바로 급부상해버렸죠? 야, 지금부터 top 민다. 아, 개지려버렸어. 쭉쭉 가, 쭉쭉 가. 그렇지, 이거지. 이게 랭게임이지. 랭게임은 원래 이랬어야 돼. 어? 서로 이렇게 아무도 말 못하게. 아니면 채팅이 없는 게임, 채팅 기능을 없애야 돼, 이 게임은. 그렇지. 그래야지 흥해. 아, nice. 사 stack 모아주고 센스있게. 그랭저 너 뒤졌다 오늘. 레테국도 떴다 이제. 들어오는 거 아니지? 그치. 그러는 거 아니야. 죽어 나한테. 저거 잡을게. 기다려. 석화는 없지만 궁이 있으니까. 간다. 저 미쳤다. 이거 킬 냄새 미쳤다. 간다. 샤라라라. 침묵잼 평타 여기다 쫙 평타. <laughs> 발라버렸죠? 기다려.
야, 밤이 오면 네 발 달린 짐승을 조심하라고. 어? 친구들. 너 뭐하냐 거기서? 뭐해 침묵? 아, 아 뭐야, 끝에부터 가는 거야? 오케이, 끝에부터 가. 괜찮아, 상관없어. 아, 템트리 살짝 스, 틀렸다. 아씨, 원래 절칼부터 가야 되는데. 그래야 개폭딜인데. 괜찮아, 이렇게 가도 돼. 일단 후프라도 없고 뭣도 없어. 아, 근데 내가 지금 궁이 없어가지고. 어어어어, 아, 다 맞았어. 오케이, 잘 있어. 궁이랑 스택도 다 모였고 석화까지 있어가지고 그레인저 나오면은 잡아야지. 나오나? 오케이. 하하. 다 짜라라랑 응 봐줬죠? 다 빠졌죠? 오케이. 안 가. 안 가, 이 자식아. 치사한 놈아. 아, 이건 내가 먹을 거야. <laughs> 됐어, 이 정도면 돼. 야, 다, 야, 나 지금 돈 일이야. 아, 저 그레인저가 지금 눈치가 빨라. 어? 어, 잠깐만. 이거, 이거 오나? 설마 아니지? 야, 갑자기. 아, 씨. 야, 야, 나 궁 십칠 초인데? top 오면 다 잡거든? 지옥선사. 오케이, 기다려봐. 나 스택 없어, 참고로. 스택만 모으고 갈게. 항상 사 스택이 중요해가지고. 아, 일단 랩터 이것도 이거 빨리 이거 스택부터 올려야 되는데. 석화 있다, 석화 있다. 저거는. 아, 야, bottom 가서 더블 킬하고 올게, 내가. 기다려봐. 야, 딴 데 좀 막아봐, 너네가. 걔 뭐하냐? 빨리요, 뭐하는데? 아, 닭 쫓던 게 지붕 쳐다보는 그거잖아, 지금. 운영도 안 돼, 킬도 안 돼, 뭣도 안 돼. 응, 미니언은 잘 먹어? <laughs> 아, 정글 못 먹어야 되는데 나 지금 뭐 하는 거야. 일단 궁극기가 있을 때는 그냥 맘대로 밀면 돼요. 그냥. 어, 아, 안 돼, 안 돼. 어, 궁 맞을 뻔? 꼬리곰탕 쳐먹어? <laughs> 궁 쓰고 튀면 되니까 뭐. 다다다다다다다다. 응, 너무 빠르죠? 발이 안 보이죠? 어쩔 건데? 어. 야, 이 석화 너만 있냐? 쩍평 다. <laughs> 어, 여기도 오면 어떡해 니가. 아, 잠깐만. 아, 회복? 제발. 아이, 살았죠? <laughs> 야, 제발. 어, 그렇지. 와. 오, 발리 온다. 오, 무빙. 아. 전면 뺨. 근데 솔직히 진짜 나 어그로 지린 거 아니야 방금? 방금 미친 어그로였는데? 저가까지 뜨자. 그렇지. 아, 근데 그룹 궁이 제대로 안 들어갔어. 야, 금방 갈게. 내가 기다려봐. 아, 아까 전에 내가 저거 그레인저 원콤 냈어야 되는데 그게 안 돼가지고. 아씨. 아, 내가 개 던진 거야 방금은. 아, 그리고 내가 제일 중요한 게 나 순이랑 일 대일 뜨면 지는데? 순 몇 킬이야? 어시 개꿀? 일단 궁 쓰면서 순까지 막아버렸죠? 꼬리 하나. <laughs> 아, 뭐야, 우리 다 죽는다. 아, 이거 진짜 안 좋은 그림인데. 인벳 트라시. 어떤 뭔 개소리야. 분명히 누군가 욕하는 거 거고. 오케이, 침묵 평타 꼬리곰탕. <laughs> 못 버텨버리죠? 뭔데? 궁 써봐. 궁 써봐. 궁 써봐 임마. 니 오면 침묵이야 임마. 야, 그만 던져. 잠깐만.
아, 이게 내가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아, 씨, 킬 먹고 하는 게 없네 지금. 그래도 밑에 포탑 밀었고. 야, 그래, 최대한 뻐겨보자. 봤지? 운영하는 거 봤지? 안 보여준 모습. 신속우장아 내가 왜 꼈을까? 어? 봤지? bottom 밀리자? 우리 bottom 밀리냐? 오케이, 난 top 민다 임마. 하나 주면 하나 우리가 밀면 되잖아. 오케이. 끝까지 안 가는 모습. 이거 밀고 갈 거야 나. 야, 바로 뛰어간다? 간다 간다? 아, 제발 좀만 버텨줘. 좀만. 타겟 잡고, 일단 타겟 잡고 타겟을. 너야 이 석하 이 자식아. 네 개 쳐맞아. 평타 평타. 아 아, 아 진짜 아깝다. 제발. 와, 안돼. 와, 개 터졌어. 아, 아 이거 큰일났다. 이거 내가 뭐 누굴 끊어 먹을 수가 없어. 아, 절카이부터 갔으면 잡았을 텐데. 아, 이게 너무 급속도로 밀리니까 운영도 못해요 지금. 이거 이 상태는 지금 운영도 못하는 상태야. 항아가 궁이라도 잘 쓰면 되는데 희망이 있는데 그나마. 이게 니네가 가서 뭐하게. 그거 막으면 안 돼. 아니 애초에 못 지켜. 일단 네 개라도 쌓아놓고 궁 쓰고 들어가서 침묵 평타 쫙 평타 평타. 아, 좀 잡자 하나만. 아, 어떻게 하나도 안 주냐. 야, 하나만 잡아라. 하나만. 하나도 못 잡어. <laughs> 예, 이건 힘들다. 이건 힘들어. 이건 힘들어. 예. 아, 아깝다. 아, 하나를 못 잡네. 묶고 더블로 가자. 한 판 더. 헤커트 한 판 더 해야지. 그냥 걔 어거지로 픽 한 번 한다. 전판에는 현상금 사냥꾼으로 발렸기 때문에 이번 판은 소닉으로 갈게요. 하, 가자. 아, 야, 아까 너무 두드려 맞아갖고 정신이 없네. 아, 이번에는 투탱커도 아니고 레슬리까지 있어가지고 일단 레슬리만 먹고 자라도 되는데. 아, 이러면 현상금 사냥꾼 들어도 됐는데. 나이트 저쪽에 올 외국인. 아, 왜, 왜 이렇게 이 판 불안하지? 아, 근데 우리, 우리 팀이 지금 그거 많다. 아이리텔이 일단 저 어딘지 모르겠는데 저쪽 전, 전 지역에서 팔이고 신화도 세 명이나 있네. 됐어, 이제 이겼어 이거. 천천히 스무스하게. 일단은 신발을, 아, 신발을 어떻게 할까? 신속이 낫겠지? 신속으로 할까? 도망다녀야 되는데. 아니 민첩의 신발 할까? 공속 오지게 빠르게 해갖고. 아, 어떻게 할까? 아, 그래, 민첩 신발 가자. 그게 낫겠다. 야, 설마 나랑 아이리텔이랑 가는 거야? 아니지? 그래, 내가 솔라인 갈게 임마. 나한테 오지마. 아, 나랑 아이리텔이랑 간다고? 헤커트인데? 뭐하냐 저기서? 싸우자. 싸우자. 뭐하냐 너? 뭐 잡다가 뭐 이렙 될 것 같아? <laughs> 뭐하는데? 왜 나대고 있어 거기서? 꼬리곰탕 한번 맞아볼래? 달걸? 거기까지? 잘 봐. 엉꼬리 쳐먹어? <laughs> 똑같이 맞았죠? 오케이, 개이득이야. 괜찮아. 저 새끼도 여기 혼자 올 줄 알았나봐. 응, 아니야. 미안. 아씨. 야, 이거 줬으니까 버프는 내가 먹는다? 솔직히 아이리텔 버프 먹어서 뭐하냐. 헤커트가 먹는 게 낫지. 인정? 진짜야. 이거 레알이야. 야, 간다 간다. 아씨, 잡혔다.
괜찮아. 버프 최대한 그냥 최대한 일단 초반에 정글 빨아가지고 랩터의 곡도 효율을 극화시, 극대화시켜가지고. 나이스. 삼렙 됐어. 야, 스택 다 모았다. 가고 있어. 내가 체력이 없는데, 아씨. 오, 잠깐만. 아, 카자가 숨어있는데. 아, 저 카자 따고 딱 죽음의, 나 죽음의 무도회여갖고 하고 석화 쓰고 평타 쫙! 그렇지, 죽음의 무도회. 나이스. 아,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깝다. 야, 죽음의 무도회가 근데 체력이 그렇게 오지게 차고 그건 아니네. 야, 민첩의 신발 떴거든 이제. 진짜 지옥, 지옥, 진짜 지옥 보여줄게 니네. 내가 궁 쓸 때마다 하나씩 죽는 거야 이제. 아, 근데 고센이 잘 커가지고 살짝 오바마긴 한데 괜찮아. 아, 잠깐만. 야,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시죠? 야, 이거, 이거, 이거 빨리 갈게. 오케이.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간다. 오케이. 밤이 되면 네 발 달린 짐승 조심하세요. 광역 침묵. 오케이. 쫙! 꼬리곰탕. 나이스. 소닉 돼버렸죠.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일로와. 평타, 평타, 쫙! <laughs> 정확하니까. 이거, 씨. 이게 죽음의 무도회가 좋은 게 이런 거예요. 저 봐봐요, 지금. 저기서 더블 킬하고 하는데 체력이 풀피잖아요. 이게 진짜 좋아요. 원래 헤커트는 한번 싸우고 나면은 진짜 체력 맨날 바닥이잖아요. 그것 때문에 잘 안 했는데 이거 죽음의 무도회가 있어가지고 어, 너무 좋아. 자, 그래도 마나는 초반에 마나가 딸리니까 일단 이거 빨아주고. 아, 뒤질래? 놀리는 거야? 야, 밑에 건 내가 먹는다. 아, 개열받네. 아, 기껏 겁나게 솔직히 말하면은 방금 루녹스 줄라 했는데 와, 그 강타로 뺏어버리네. 이거까지 처먹으면 싸우자는 거잖아. 기다려. 자, 지금부터 불 끌 거야. 여러분, 여러분, 밤이 오면 네 발 달린 짐승을 조심하세요. 오케이. 석화 평타 쫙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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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으면서 뭐 하려고 뭐 하려고 쫙. 어, 뭐야? 오, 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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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더블 어시 개꿀. 이 정도만 해도 되지 뭐. 나 랩, 이런, 이런 시간 동안 나 랩터의 곡도 빨아주고. <laughs> 게이드. 어, 이거 여기도 아무것도 없잖아. 잠깐만, 이거 먹고. 선템은 절칼 가야 돼. 진짜 절칼이 꿀이야 얘는. 뭐라는 거야? 내욕 아니지? 오케이. 나이스! <laughs> 템 겁나 잘 떠버렸죠? 자, 이제 궁 뜬다. 또 간다. 아, 나 돈 많이 벌었어. 아, 이거 현상금 사냥꾼이었으면 이거 스노우볼 많이 굴렸겠다. 나 근데 랩태국도 지금 스택도 많이 모았어. 오케이. 네 발 달린 짐승 조심하라고. 광역 침묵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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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그렇지! 소닉 됐죠? 소닉 소닉 달려간다 소닉.
어, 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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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맵 안 보는, 맵 안 보고 있는 우리 무주무주 타무주, 어? 일로와. 누가 맵 안 보래? 어? 침묵, 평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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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막타, 평타, 나이스. 어어, 아, 아, 막타 내가 먹었어야 되는데. 아, 그래갖고 죽음의 무도이 딱 활성화 됐으면 되는데. 아, 막타 먹기가 힘드네. 도태들까? 어, 뭐야? 와, 다행이다. 와, 다행이다. 와, 와, 방금 진짜 작살날 뻔했어. 이걸? 이걸 이긴다고? 아, 그치. 저거 이겼으면 사기지. 아, 나 근데 석화 있는데 또? 네 발 달린 짐승 노래 할 수 있는데? 기다려. 우리 레슬리씨 버프 먹고 발라드릴게요. 아, 칼만 네 개네. 지금 사도류야. 이거 별로야. 군단의 대검이라도 떠야 돼 지금. 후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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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봐주고. 오케이. 자, 갑니다. 야, 여러분, 밤이 오면 레발 달린 짐승 조심하세요. 오케이, 갔지요. 오케이. 왔지만 석화 쓰고 평타 쫙! 평타 평타. 피읍 보소, 피읍 보소. 내 피읍은 어떡할 건데 쫙! 그렇지. 어, 나 소닉이야. 나 소닉이야. 안 걸려. <laughs> 침묵 걸려버렸죠? 이러면서 위에 유유이 여기 밀어주면 운영까지, 한타의 운영까지. 이게 바로 팔방미인. 그렇지. 얘 뭐해? 침묵! 아, 침묵 좋았는데. 원숭이 뭐하냐? 아, 나 스택 쌓고 도와줄까? 기다려봐. 스택 쌓고 갈게. 하나, 둘, 셋. 세 개면 충분해. 나 침묵잼. 아, 나, 나, 나도 왔어. 나도 왔어. 오, 이거 뭐야? 오, 빠져, 빠져, 빠져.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아닌 것 같아. 나 궁이 없어. 잠깐만. 궁 생겼거든? 잠깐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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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스택 모으고. 잠깐 스택 줘. 아씨. 발톱이 없잖아. 근데 난 발톱이 있어야 세다고, 지금. 야, 우리 이거 지금 우리 지고 있잖아. 뭔데, 너 뭐 하는데, 거기서 쫙! 그렇지. 이거, 이거 쳐드셔봐. 어, 정확하게 이쯤? <laughs> 어, 맞췄는데. 아. 아. 아, 맞췄는데. 아. 깝샷. 아, 그거 딱 잡았으면은 죽음의 무도가 또 터지면서 그냥 미친 듯 날아다녔을 텐데. 그게 안 됐네. 아, 나 딜이 그렇게 안 센데, 지금? 큰일 났는데? 저기 누가 잘 컸냐? 아, 저기는 딱히 그렇게 잘 큰 애가 없는데. 무서운 애가 없는데? 우리 근데 아까 전에 보니까 루녹스 겁나 셌는데. 아, 일단 기다려봐. 나 석화 있거든? 스택 좀 모으고 갈게. 거기 기다려. 야, 야, 스택 네 개만 모으고 바로 갈게. 하나, 둘, 셋, 넷. 어, 안 가도 되겠는데? 하나, 둘, 셋. 와서 먹을 거잖아. 니 먹어, 먹어. 필요 없어, 새끼. 존나 삐또 상하게 하네. 오케이. 신무, 어이, 쫙 처먹어. <laughs> 발라버렸죠? 야, 치, 야, 스택 좀 스택. 야, 이거 니 밑에 먹었잖아. 이건 나 줘. 네 개. 항상 네 개를 모으고 다녀야 돼요, 진짜. 지금부터 사냥 들어가야지. 혼자 다니는 애 없나? 쟤네 다 어디 갔냐? 거짓말처럼 싹 사라졌네. 타무즈가 밑에서, 밑에서 오지게 크고 있어. 아이, 별로 못 컸구나. 어? 오케이. 뭐하나. 슬리 슬리 레슬리. 야이씨! 어? 아씨, 석화 잠수. <laughs> 아, 손 미끄러졌어. 아, 달려가면서 석화 써줬어. 장난해 나랑? 어, 침묵 나이스. 처먹엉 나이스. <laughs> 두 번 처먹엉. 그렇지. 하나, 둘 하고 처먹어. 오, 못 먹었어, 못 먹겠어, 못 먹겠어. 입 다물고 있어 버렸죠. 오케이. 어시라도 내놔. 일로와. 평타 평타 평. 어, 커지면 어쩔 건데. 평타 평타. 어, 뭐야, 저걸 저렇게 살아간다고? 그럼 나 이거 먹으면 되지 뭐. 푸른 광검 떴고. 저런 거는 일찍이 포기하는 게 좋아요. 못 잡는 것들은 그 시간에 미니언을 하나 더 먹는 게 좋아가지고. 나이스. 그거 좋다. 니네 그거 간 동안 내가 밑에 밀게. 인정? 이게 바로 운영 아니겠어요 여러분? 굳이 다 갈 필요 없잖아요. 막, 막고 있는 건 쟤네인데 그냥 궁만 써줘도 개이득이니까. 오케이, 영주 먹었고 다 밀었고. 궁 써줄게. 어시라도 줘. 어시 안 주냐? 어시 없어? 그렇지. 개꿀 어시. 이게 헤커트의 장점이죠. 나이스. 어시 두 개 개꿀이고. 나이스. 봐봐. 봤죠? 이게 바로 일거양득? 양드드득? 그냥 싹 다 미네. 기다려. 나 석화 있거든? 이번에야말로 잡는다 새끼. 그리고 유유이 진짜 소닉 마냥 진짜 빠져나오는 거야. 유유이 진짜 그게 바로 유유이야. 둘, 셋. 모였다 모였다. 끝에까지 떠가지고 진짜 하나 걸리면 무조건 잡아. 딜 봐. 미쳤어 나 지금 진짜 살발해. 자, 밤이 오면 밤이 오면 밤이 오면. 아, 오케이. 자, 시, 계속 시동. 밤이 오면 밤이 오면 시동 계속 부릉부릉. 밤이 밤이 찾아옵니다 곧. 자, 곧 찾아와요 곧. 아씨. 밤이 오면. 아, 저 뭐야, 어떻게 들어가 저거. 들어갈 거야? 밤이 오면. 밤이 왔죠. 어떡할까요? 들어가 버리나요? 들어가서 어, 석화 쓰고.
You have been slain.
와, 야, 쟤네 뭐냐? 죽을랑말랑 죽을랑말랑 더럽게 안 죽네. 와, 뭐야? 아니, 체력을 누가 채우는 거야? 이거 이거 방금 미노타가 채 채운 건가? 아니, 쟤네 죽을랑말랑 하면서 더럽게 안 죽었어 방금. 이게 바로 극혐? 개극혐? 아마 철퇴라도 뜨자. 아, 나 뭐 하는 거야. 어느 순간부터 활약이 없잖아. 아니야, 아까 요거 두 개 민 거 지렸어. 판단 지렸어. 프로게이머였어. 인정. 아, 근데 랩터의 곡도도 스택을 너무 많이 쌓아놨는데 이제. 공속 봐봐, 나 미쳤어. 어, 밤이 와버렸죠? 핫! 짝! 오케이, 바로 빠져. 이거 튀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실수야. 실패야, 실패. 뭐야? 뭔데 학살 중이야? 야, 난 빠진 지 오렌지야. 십오 렙 됐고. 아, 이번에 석화 있어. 미노타 봐봐. 미쳤어. 응, 안 가? 이거 먹을 거야? <laughs> 개꿀맛. 오, 오, 하나, 둘, 셋. 한 석화 평타 쫙! 평타 봤지? 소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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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닉. 오케이. 아씨.
계열받네. 아, 농락당했어. 아, 제대로 농락당했어. 광전사까지 뜬다. 진짜 광전사 보여줄게. 아, 근데 광전사 뜨기 전에 어차피 끝나겠는데 이건? 좀 끝내자. 루녹스 아니면 우리 딜 안 나오냐? 아이리텔도 없구나 지금. 영주 먹으면 되겠네 우리 나오자마자. 쟤네 레슬리는 그냥 나한테 진짜 그냥 꼬리곰탕 한 대 맞으면 죽어. 바로 갑니다. 영주 영주 영주. 야, 영주 먹자. 오더 지렸다. 카리스마 개 오졌다. 야, 영주 먹자고. 야, 영주 먹자고. 어, 불 꺼버렸죠? <laughs> 개꿀 어시. 어시 내놔 이 자식들아. 어시 내놓으라고. 어, 내 거야. <laughs> 소닉까지. 소닉 소닉. 어, 뭐야 이거. 낚시쿠? 낚시쿠 찍어버려. 평타 평타 평타. 침묵 평타 평타. 나이스. 봤지? 버티는 거 봤지? 여러분, 이게 바로 죽음의 무도회예요. <laughs> 와, 거짓말하라고 포기했었는데 다 잡아버렸네? 역시 죽고자 하면 살고 살고자 하면 죽는 거예요. 제가 거기서 등 보이고 도망갔으면 전 죽었을 거예요. 들어가서 석화 평타. <laughs> 나오자마자 꼬리곰탕 쳐드세요. 평타 평타. 나이스. 봤지? 야, 나 이거 딜 많이 넣었다. 내가 봤을 때 잘 봐라. 나 딜 진짜 많이 넣었다. 진짜 많이 넣었어 이번 판은. 기대? 핵기대? 아!